감사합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뉴스 여기 계신 권선구민 여러분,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정의를 사랑하시는 우리 우리 광명의 사랑 이언주 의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사랑 정말 정치판에 다시 한번 커다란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폭염과 날이 뜨거운 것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백혜련 후보가 이렇게 우리 수원 권선의 새로운 발전을 위해서 결심해 준 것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우리 칠월 삼십일 정말로 중요한 날입니다. 그날이 바로 아무 책임도 지지 않은 정부에 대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낼 날입니다. 그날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야 정부도 정신 차리고 세월호 참사, 인사참사, 유병언 수색 제대로 정신 차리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걱정입니다. 보통 재보궐선거 투표율 삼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세 명 중에 한 명도 투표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 명 중에 한 명도 투표하지 않는 가운데서 그 중요한 국회의원을 뽑는다는 것 정말로 말이 안 됩니다. 우리 권선의 주민들 자존심이 허락하시지 않을 겁니다. 칠월 삼십일 꼭 기억해 두셨다가 투표 참여해 주시고 어제 오늘 사전투표하신 분 계실 겁니다. 내일 다 했다고 안심하고 그날 휴가 가지 마시고 꼭 주위에 투표하지 않으신 분들, 사전투표 참여하시지 않은 분들 독려하셔서 칠월 삼십일일 날에는 꼭 투표해달라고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실 겁니까?
서울의 종로가 서울을 대표하고 한국의 정치를 대표하듯이 수원은, 그리고 팔달구와 권선은 경기도의 자존심을 걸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선거는 단순한 재보궐 선거가 아닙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박근혜 정권이 들어선 지 일 년 반, 십 년도 넘어 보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칙과 소신을 표방해온 박근혜 정권은 원칙과 소신을 하나하나 버렸습니다. 이제 원칙과 소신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원칙과 소신에 브레이크를 걸고 레드카드를 걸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백혜련이 필요합니다. 백혜련은 어떤 검사였습니까? 그렇습니다. 정의의 검사였습니다. 그것이 수원의 자존심을 세우고 권선의 자존심을 세우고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세우는 길입니다. 백혜련은 권선의 국회의원이 아니고 자존심의 국회의원이 돼야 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수원 시민 여러분, 권선 구민 여러분, 그리고 저의 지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권선에는 미래를 책임질 젊고 열정이고 패기 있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저 백혜련입니다. 백혜련은 살아온 삶이 항상 실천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학생 때는 민주화 운동을 했고 학교를 졸업해서는 노동운동을 했고 사법고시부터 청렴과 결백을 원칙으로 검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찰의 정치적 중립과 독립성이 잊어가고 있을 때 그것에 항거하며 나왔습니다. 저 백혜련은 실천하는 삶을 살아온 사람이고 정치인이 되어서도 행동하는 정치인, 정치인, 실천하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반성 없는 새누리당 정권 심판하고 세월호 진상규명 일어나자! 무능하고 오만한 새누리당 이번에 투표로 경고하자! 과거 세력 몰아내고 미래 세력 백혜련이 뽑아주자!